여태까지 아홉 번의 그랑프리를 치룬 이천이십오 F1 시즌은 맥라렌의 오스카 피아스트리와 랜도 노리스, 그리고 레드불의 맥스 베르스타펜의 치열한 드라이버 챔피언십 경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고, 이 세 명의 드라이버가 스페인 그랑프리까지 아홉 번의 폴포지션과 아홉 번의 그랑프리 우승을 번갈아가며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세 명이 선두권을 뚜렷하게 형성하고 나머지 드라이버들이 사 등 싸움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번 시즌 내내 꾸준한 페이스를 보여주며 조용히 podium을 챙겨가고 있던 메르세데스의 조지 러셀은 메르세데스의 강세가 예상되었던 캐나다 그랑프리에서 놀라운 랩 타임을 기록하며 폴포지션을 차지했고, 메인 레이스에서도 베르스타펜을 상대로 침착한 스타트와 여유 있는 타이어 관리 그리고 페이스 관리를 보여주며 자신의 커리어 네 번째 그랑프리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스페인에서 러셀과 부딪히며 논란의 중심이 되었던 베르스타펜은 이 등을 기록하며 부진했던 맥라렌 듀오를 드라이버 챔피언십에서 추격했고, 메르세데스의 키미 안토넬리는 드라이버 챔피언십 선두인 피아스트리의 허를 찌르며 첫 번째 랩부터 순위를 올렸고, 피아스트리에게 추월당하지 않는 놀라운 집중력을 레이스 후반 보여주며 자신의 커리어 첫 번째 podium을 기록했습니다. 열여덟 살 칠 개월 십오 일의 나이로 이천십육 시즌 스페인에서 podium에 오른 베르스타펜과 열여덟 살 칠 개월 이십칠 일의 나이로 이천십칠 시즌 아제르바이잔에서 podium을 기록한 랜스 스트롤의 뒤를 이어 안토넬리는 열여덟 살 구 개월 이십일 일의 나이로 F1 역사상 세 번째로 어린 podium finish를 기록했습니다. 맥라렌의 장점이 부각되는 고속 코너가 이어지지 않는 캐나다에서 피아스트리는 삼 번 그리드에서 출발해 안토넬리에게 추월당했고, 레이스 내내 안토넬리를 흔들었지만 결국 추월하는 데는 실패하며 사 등으로 checker flag를 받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teammate인 랜도 노리스가 레이스 막판 추월을 노리다 피아스트리와 부딪히며 retire했고, 맥라렌은 두 명 다 retire하지 않은 것을 위안 삼아야만 했습니다. 이번 시즌의 부진에 대해 이탈리아 언론의 거센 비난을 레이스 시작 전부터 받고 있었던 페라리의 샤를이 오 등, 그리고 qualifying에서 좋은 성적을 냈지만 레이스 초반 마먹과 부딪혀 꽤 큰 body damage를 입으며 페이스가 떨어진 루이스 해밀턴이 육 등, 이몰라에서 도입한 업그레이드 패키지의 성능을 끌어내는 데 성공한 애스턴 마틴의 페르난도 알론소가 칠 등, 킥자우버의 니코 휠켄베르크가 다시 한번 팔 등으로 포인트 피니시를 기록하며 새로운 팀에 적응을 완료했음을 알렸고, 하스의 이백 번째 그랑프리 참가에서 에스타반 오콘이 구 등, 그리고 qualifying에서 진로 방해를 당하며 큐 원에서 탈락했던 윌리엄스의 카를로스 사인즈가 포기하지 않고 십 등으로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오늘도 전체적인 레이스 리뷰가 아닌 흥미로웠던 뒷이야기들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시즌 네 번의 podium을 차지하며 드라이버 챔피언십 사 등에 랭크되어 있던 러셀은 굉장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다음 시즌 시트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러셀의 계약이 만료되지만 메르세데스는 재계약을 서두르지 않고 있고, 레드불과 복잡한 계약을 맺고 있는 베르스타펜이 이번 시즌을 끝으로 탈출 조항을 발동해 팀을 떠날 수도 있기에 베르스타펜의 계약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는 루머도 흘러나왔습니다.
재계약에 대해 러셀은 아직 팀과 진지하게 재계약에 대한 논의를 하지는 않았다. 지금은 차의 성능을 향상시켜 더 빠르게 달리는 것에만 집중해야 한다. 다음 해에도 에프원에서 달리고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리고 내 목표는 메르세데스에 남는 것이고 토토 울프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 믿고 있다. 솔직히 말하면 재계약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팀의 고민도 이해할 수 있다. 베르스타펜은 그 어떤 팀이라도 드라이버 라인업 후보에 넣고 싶을 것이고 베르스타펜은 역대 최고 중 한 명이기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결국 내 자신의 가치를 내가 직접 증명해야 하는 것이고 난 지난 칠 년간 계속해서 충분히 내 가치를 보여줬다고 생각하기에 재계약에 대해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캐나다 그랑프리에 맞춰 맥라렌은 새로운 front wing, 전방 서스펜션, 그리고 medium downforce rear wing을 준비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전방 브레이크 덕트 흡입구의 사이즈를 더 키웠고 애스턴 마틴도 비슷한 업그레이드를 도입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새로운 플로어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핀과 레이싱 불스는 새로운 front wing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맥라렌의 새로운 전방 서스펜션은 노리스의 차에만 장착되었고 피아스트리는 기존의 서스펜션을 유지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파츠가 부족해서 노리스에게만 업그레이드가 먼저 도입된 것이 아니고 에프피 세션에서 새로운 서스펜션을 테스트한 뒤 피아스트리는 기존의 서스펜션을 더 선호했다고 합니다. 시즌 초반 노리스는 전방에서부터 전달되는 차의 감각이 너무 희미하기에 적응하기 어렵다는 말을 했고 피아스트리도 노리스의 의견에 동의했지만 적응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새로운 전방 서스펜션은 성능 향상보다는 드라이버가 조금 더 예민하게 차의 반응을 느낄 수 있는 셋업으로 이어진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맥라렌의 감독인 안드레아 스텔라는 노리스가 새로운 서스펜션을 조금 더 많이 테스트해봤고 서스펜션부터 스티어링으로 이어지는 반응을 조절하기 위해 도입된 업그레이드였다. 기존의 서스펜션과 큰 차이가 없기에 예전의 서스펜션과 번갈아가면서 테스트하기에는 충분히 시간이 있지 않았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루이스 해밀턴을 영입하며 야심차게 이번 시즌을 시작한 페라리는 맥라렌과 메르세데스 그리고 레드불이 아닌 베르스타펜에게 밀리며 스프린트 레이스 우승을 제외하면 단 한 번도 그랑프리 우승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캐나다 그랑프리를 앞두고 이탈리아의 가제타와 코리에 델라세라가 감독인 프레드릭 바서의 능력과 팀 운영 방식 그리고 메르세데스로부터 영입한 엔지니어 로익 세라를 비난하는 기사를 연일 쏟아냈습니다. 이에 대해 바서는 나에 대한 여론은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 다른 팀 멤버들이 걱정된다. 한 명 한 명 팀 멤버들의 이름을 거론하며 기사를 내는 건 그들의 가족과 주변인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기에 왜 언론이 특정 인물들을 지목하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팀을 비난하고 싶은 건 알겠지만 비난이 아니라 팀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 계속해서 페라리가 다른 팀의 누군가를 영입해올 것이다 라는 뉘앙스의 기사를 쓰면 열심히 팀을 위해 일하고 있는 직원은 본인이 곧 해고될 거라 생각할 수도 있고 고용 불안으로 인해 스트레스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 결국 내가 직접 이번 그랑프리가 끝나고 마라넬로로 돌아가 기사가 사실이 아니라는 발표를 해야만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페라리의 내부 사정에 대해 해밀턴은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지만 난 팀과 함께 하기 위해 이적했고 특히 바서와 함께하고 싶었다. 페라리가 우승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한편 샤를은 나와 프레드릭 바서와 해밀턴은 꼭 우승을 하고 싶고 그 우승을 하기 위한 비전을 서로 공유하고 있다. 지금에 와서 그 계획을 바꿀 생각은 없다라는 말을 하며 팀과 감독을 지지했습니다. 레이스 후반 사 등을 유지하고 있던 피아스트리는 앞서가는 안토넬리를 추월하려 계속해서 시도했지만 생각보다 많은 backmarker들에게 가로막혀 오히려 뒤에서 따라오는 teammate인 노리스에게 디알에스를 내어주었습니다. 노리스는 피아스트리가 다시 안토넬리와의 거리를 좁혀 디알에스를 사용할 수 있기 전 추월을 하려 했지만 피아스트리는 호락호락하게 기회를 주지 않았고 결국 헤어핀 코너인 십 번 코너에서 노리스는 코너의 안쪽을 파고들며 피아스트리의 허를 찔렀습니다. 하지만 피아스트리는 침착하게 switchback을 통해 다시 안쪽 라인을 잡으며 더 좋은 traction을 이용해 캐나다의 긴 back straight 구간에서 노리스와 side by side 상황을 만들어냈고 마지막 시케인에서 노리스를 추월하며 순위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스타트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노리스는 피아스트리의 안쪽을 파고들었지만 공간이 충분하지 않았고 노리스의 front wing이 피아스트리의 왼쪽 후방 타이어와 부딪히며 노리스는 그대로 벽과 충돌했고 예순일곱 번째 랩에 retire했습니다. 노리스는 사고 직후 무전을 통해 팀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전했고 온전히 자신의 잘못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레이스가 끝나고 사고에 대해 노리스는 일 번 코너에서 바깥쪽으로 추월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다. 결과론적이지만 거기서 추월 시도 자체를 하지 말았어야 했다. 피아스트리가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느꼈고 피아스트리의 왼쪽으로 틈이 생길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teammate를 상대로 너무 위험한 시도였고 다행히 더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고 나만 이 선택으로 인한 대가를 치러야 해서 다행이다. 팀이 팀 오더를 내리지 않은 것에 대한 보복성 주행이 절대 아니었다. teammate와 충돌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팀 지령이었고 난 그걸 어겼다. 맥라렌은 내 가족이나 다름없고 난 팀을 위해 주말마다 레이스를 하고 있기에 개인적인 결과보다는 팀을 위해 더 많은 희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팀을 실망시켰기에 후회가 많이 된다. 아마 피아스트리도 굉장히 불쾌했을 것이고 내가 반대 입장이었어도 충분히 그렇게 느꼈을 것이기에 더더욱 사과해야 한다. 피아스트리는 정말 공정하고 깨끗한 wheel to wheel battle을 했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편 레이스가 끝나고 사고에 대해 피아스트리는 솔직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영상을 확인하지 못했다. 살짝 부딪히는 걸 느꼈지만 흔하게 사고가 나는 구간이 아니었기에 예상하지 못했다. 노리스는 이미 나를 찾아와 사과했다. 노리스는 인간적으로 정말 좋은 사람이고 그의 성격상 절대 마음에 없는 사과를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본인에게 해가 되고 불이익을 가져다 준다 해도 그는 절대 마음에 없는 말을 하지 않고 그게 노리스의 정말 좋은 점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바로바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고 원치 않은 결과로 이어졌음에도 개의치 않고 다음 레이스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건 매우 긍정적인 팀 분위기라 생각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메인 레이스 시작과 동시에 앞서가는 베르스타펜을 추월하려 삼 번 그리드에서 일 번 코너 안쪽을 피아스트리가 노렸고 이를 수비하기 위해 베르스타펜이 이어지는 시케인의 두 번째 코너에서 바깥쪽을 수비한 틈을 타 사 번 그리드에서 출발한 안토넬리는 피아스트리를 추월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안토넬리는 피아스트리의 끈질긴 추월 시도를 이겨내며 삼 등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고 자신의 커리어 첫 podium을 기록했습니다. 레이스가 끝나고 안토넬리는 유럽에서 열린 삼 연전에서 부진했기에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었지만 이번 그랑프리의 결과로 인해 부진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마지막 몇 바퀴는 정말 힘들었다. 피아스트리가 디알에스를 사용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게 느껴졌고 일 번 코너에서도 추월을 시도했기에 수비하는 데 정말 애를 먹었다. 아직도 qualifying에서의 페이스를 조금 더 끌어올려야 한다. 팀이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러셀은 나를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게 몰아붙이고 있기에 팀 분위기는 정말 좋다. 이 상승세를 다음 레이스에서도 이어나가고 싶다. 에프원에서 열아홉 명의 세계 최고의 드라이버들과 매주 경쟁한다는 건 정말 좋은 자극이 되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끌어내 보여줄 수 있는 건 정말 좋은 자극이 된다. 특히 베르스타펜이 루키 시즌에 보여줬던 걸 생각하면 정말 그가 대단하다고 느껴지고 그는 내 롤모델이다. 나보다 더 대단한 상대와 경쟁하는 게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기에 러셀 같은 teammate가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다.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내가 발전하는데 정말 큰 도움을 줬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한편 안토넬리의 podium에 대해 베르스타펜은 전혀 놀라지 않았다. 이미 카팅 시절부터 키미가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는 지인들을 통해 전해듣고 있었다. 그의 커리어를 예의주시하고 있었다. 그의 가장 대단한 점은 그가 가진 선천적인 페이스가 굉장히 좋다는 것이다. 쉽게 흥분하지 않고 냉정하게 레이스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다. 안토넬리가 podium에 오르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다. 이런 결과는 그에게 자신감을 줄 것이고 발전하는 데 도움을 줄 거라 생각한다. 루키 시즌에는 부진한 레이스에서도 배울 게 있고 좋은 결과를 낸 레이스에서도 배울 수가 있기에 앞으로 안토넬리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낼 것이다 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노리스와 피아스트리의 사고로 캐나다 그랑프리는 세이프티카 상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세이프티카는 드라이버들을 pit lane으로 인도해 통과시켰고 다시 서킷으로 복귀한 상황에서 러셀은 속도를 줄여 세이프티카와의 거리를 벌렸고 뒤에서 따라오던 베르스타펜은 러셀의 급브레이크에 반응하지 못하면서 찰나의 순간 러셀을 추월한 듯이 보였습니다. 베르스타펜은 바로 무전을 통해 러셀이 급브레이크를 밟았다고 엔지니어에게 전달했고 러셀은 베르스타펜이 방금 자신을 세이프티카 상황에서 추월했다는 무전을 했습니다. 결국 레이스가 끝나고 레드불은 스튜어드들에게 공식 항의를 접수했습니다. 이에 대해 레드불의 감독인 크리스천 호너는 엄밀히 말하면 두 개의 다른 항의를 접수했다. 첫 번째는 세이프티카 상황에서 위험한 주행에 관한 것이었고 러셀이 사이드 미러를 통해 베르스타펜의 위치를 확인했음에도 의미 없는 급브레이크를 밟은 것에 관한 항의였다. 그리고 두 번째 항의는 러셀이 세이프티카와 차 열 대분 이상의 거리를 벌린 것에 대한 항의였다. 러셀을 향한 개인적인 악감정 때문에 하는 항의가 절대 아니다. 세이프티카에 관련된 조항들에 근거한 항의들이고 이천이십이 시즌 싱가포르에서 페레즈가 두 번이나 비슷한 일로 페널티를 받았기 때문에 충분한 근거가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후방 타이어 마모가 심할 거라 예상되었던 캐나다 그랑프리에서 맥라렌은 다시 한번 qualifying에서 부진했고 메인 레이스에서는 자신들의 장기인 타이어 관리에서 우위를 선점하지 못하며 이번 시즌 처음으로 podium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베르스타펜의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캐나다에서 레드불은 메르세데스보다 페이스가 떨어지는 것이 확인되었고 팀의 홈 레이스인 오스트리아 그랑프리를 앞두고 많은 고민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커리어 첫 podium을 캐나다에서 차지한 안토넬리는 남은 시즌 동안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그리고 teammate들 간의 충돌은 남은 시즌 동안 맥라렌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지 지켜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